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은요, 요한계시록의 총주제인 예수입니다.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게 제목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1장 1절에 그렇게 말씀했는데, 요한계시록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뭐 다른 것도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도 그게 다 예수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종말론, 기독론이 뚜렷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잘못되면 기독론도 잘못됩니다. 아주 귀한 일이죠. 자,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 이제 요한계시록의 이제 좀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 교회를 이야기하죠. 그리고 또 이제 인, 그죠? 인이 4장부터 6장까지 인. 그리고 나팔은 8에서 11장까지라 그랬습니다. 또 대접은 15장, 16장. 그리고 이제 신부. 이 이야기가 전체 흐름의 내용입니다. 요건 세 가지는 인, 나팔, 대접은요, 똑같은 이야기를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똑같은 이야기를. 에? 그죠? 그리고 마지막 결론, 똑같은 이야기 세 번 반복하고 마지막 결론이 신부에 대한 이야기, 우리에 대한 이야기, 교회가 신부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에서도 이제 첨부가 있어요. 이제 인의 결론은 뭔가 하면요, 이제 6장에서 인을 떼고 나니까 이제 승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14만 4천 명의 그 어린 양의 군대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14만 4천 명이. 예? 그게 이제 인을 부르고 나서, 그리고 이어도 마찬가지. 나팔을도 나팔재앙의 11장 마지막에 또 14만 4천 나오잖아요. 예? 14만 4천 또 나오죠. 14만 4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용과 뭐 두 짐승 이야기하면서 승리가 일어나고 14만 4천 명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대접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접재앙도요, 천년왕국이거든. 20장이. 이 20장이 천년왕국이 뭔가 하면 왕국의 14만 4천 명이 왕노릇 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인, 나팔, 대접은 세 번을 반복하는 겁니다. 똑같이 이제 노란 부분에 내가 올려놓은 그 부분이 이제 보충 설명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결론적으로 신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 반복이 세 번 된다고 보면 되죠. 인, 나팔, 대접으로 세 번 똑같은 거를 반복하고 신부에 대한 강조점. 이 교회가 신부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전체의 내용이요. 이제 그 뭐랄까요? 전체 내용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1장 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자, 이게 제목입니다. 예수. 그죠? 예수 이게 요한계시록의 전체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반드시 속히 될 일을요 그의 천사에게 보내셨다. 예수 그리스도 계시라. 하나님이 그에게 주셔서 그에게 주사 그랬는데요. 그에게 주었다 이 말은 하나님이요 시대마다 계시의 영으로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나타내고 노아를 통해서도 예수님을 나타내고 출애굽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나타내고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이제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종 천사를 이렇게 보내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반드시 속히 될 일, 속히 보이셔서 담대히 주의 복음 전가하려고. 그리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냈다. 그렇게 했는데요. 반드시 될 그 일을 천사에게 천사를 보냈다. 이 천사는요, 구약에 보면 전부 다 천사들이 나와가지고 말씀을 했어요. 구약에 뭐 여호와가 나온 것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호와가 나온 게 아니라 천군 천사가 나온 겁니다. 여기 보니까 이는 아버지가 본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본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랬거든요. 아버지를 본 사람이 없답니다. 어? 그 다음에 히브리서 2장 2절에도 천사들을 통하여 말씀을 경고하게 됐다, 이런 말씀이고요. 또 모든 천사들을 섬기라고 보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구약에 나와 있는 그런 그 내용들이 전부 다 이제 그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에도 천사들을 그 종 요한에게 보냈다듯이 구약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런 것도요 전부 다 자세히 보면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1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의 종 요한에게 보내셨다 그랬습니다. 2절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예수님을 요한이 다 증언했습니다. 우리도요, 예수님의 복음을 다 증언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예언의 말씀을요, 복이 있대요. 이 예언의 말씀이 복이 있답니다. 복이 있나니. 그래서 예언의 말씀이 복이 있는데 누구에게 복이 있느냐? 읽는 자, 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지키는 자, 예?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그 사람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는데 어떻게 우리가 다 지킵니까?
우리가 다 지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로마서 3장 8장 3절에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는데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가지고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게 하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0절에도요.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는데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게 될 육체가 없나니 율법은 죄를 깨달을 뿐이다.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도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여신 게 있습니다. 에? 로마서 3장 23절 한번 보고 갈까요? 로마 3장 23절 보니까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데 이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요. 지키는 자 그랬는데 율법 외에 믿으면 하나님의 의가 되는. 그래서 지키는 거는요, 우리가 못 지키지만 하나님은 하시는데 이 지키는 자가 바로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 믿는 자를 지키는 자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5절에 보니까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의 머리가 되신 이게 이제 머리가 되신 이 너무 크니까 조금 이렇게 여기 작게 해야 되겠다. 머리가 되신 우리 하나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이 충성된 증인의 죽은 자 가운데서 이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사하는 거죠. 은혜와 평강. 은혜는요, 누구의 머리 위에 있는 거죠. 그죠? 이 은혜를 받아들이면 평강이 옵니다. 은혜는요, 그대로 받아들이면 믿음이 되는데, 믿으면 평강이 와요. 믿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에 이 평강은요, 그냥 평강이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걸 평강이라죠. 그래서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이제 인사하는 겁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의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나라의 제사장으로 세우셨다. 그렇게 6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의 제사장이 된 걸 찬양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7절에 볼지어다 봐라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우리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앞으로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예수님 올 때 다 본답니다. 근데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자, 그런 찌른 자들이 누굽니까? 첫째로 로마 병정이겠지요. 그리고 그런 찌른 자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찌른 자 아닙니까? 그래서 그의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아이고 예수 안 믿어 큰일 났구나 애곡한다. 그리하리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니까 애곡 안 해도 됩니다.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주님이 오실 때 얼마나 우리가 기뻐하겠습니까? 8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주님이요, 알파와 오메가는요, 이제 헬라어의 첫 자와 끝자입니다. 알파벳 순서의 그 첫 자와 끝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라. 이 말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 뜻인데, 우리 하나님은요 구원을 시작하신 분은 완성하시는 분이에요. 또 창조를 시작한 분이 아름답게 완성하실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창조가 아름답게 완성되는 거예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느라, 이게 요한계시록에서 사실은 완전한 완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알파와 오메가다. 예? 그래서 그분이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신 자라 하시더라. 우리 주님이요 그런 분입니다. 이제도 있고 전에도 오고 장차 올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 장차 올 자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그러니까 지금도 있고 나중에도 오고 그런 형식으로 이렇게 기록. 그 다음에 9절에 보니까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요한은 형제랍니다. 우리와 하나 되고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갇혀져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읽지 말고 우리 쉽게 쉽게 이렇게 이해하고 그냥 지나갑시다. 그죠? 너무 성경을 어렵게 보고 어렵게 파들어가면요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이게 왜냐하면 편지거든요. 아니 이 편지를 받아본 사람들이 이거 막 연구합니까? 어디 그냥 읽고 지나가면 되지. 성경이 다 그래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그냥 너무 물론 이제 그 시대 상황이나 또 이제 배경이나 또 말의 뜻이나 이런 걸 우리가 더 알면 더 쉽게 이제 이해가 돼서 그렇지요. 그죠? 근데 편지라 생각하고요. 요한계시록 탁 하니까 너무 어렵게 막 무슨 말이가 막 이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서 읽으면 이해가 됩니다. 자, 10절에 주의 날에, 뭐 주의 날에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 성령의 감동이 됐답니다. 요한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야, 성령의 감동이 돼가지고 뒤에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야, 이런 영적 세계의 문이 열렸습니다. 에?
우리도요, 주의 음성이 이렇게 들릴 때가 있죠. 아, 이게 참 신기합니다. 자, 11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이 음성이 들린다. 또 보는 것도 있었대요. 두루마리에 써서 두루마리에 써랍니다. 그래가지고 7개 교회 보냅니다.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보내라. 자, 1장은요, 주님이 이제 주님에 대한 인사를 마치고 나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또 보이는데, 이걸 다 두루마리에 써가지고 7교회에 보내래요. 그리고 이제 2장 3장에 보면은 이 7교회에 보낸 내용들이에요. 다 써가지고 보냅니다. 그걸 갖다가 첫머리만 하면 에서버두, 에서버두 해보세요. 에서버두. 그게 2장이고 사빌라 3장입니다. 에서바도 사빌라, 에서버두 사빌라 이렇게 보내라. 12절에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안 그렇겠습니까? 음성 들리니까 돌아보고 싶잖아요. 돌아보니까 7 금촛대가 있는 거예요. 7 금촛대가 있는데 금촛대는 어디 있습니까? 금촛대는요, 성전 안에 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면 왼편에 금촛대가 쫙 이렇게 있는 거예요. 금촛대 내 그림 가져올 걸 생각 못했네. 금촛대 말이에요. 쫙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촛대, 그 금촛대 사이에요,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어요. 와, 가슴에 금띠를 띈 거예요. 인자 같은 이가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니 예수님 같은 분이다 이 말이죠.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요, 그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 예수님이에요, 이분이. 그의 머리에는 털의 희기가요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이게 구약에 이런 내용들이요 다 이렇게 나옵니다. 구약에도 보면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머리가 흰털 같고 양털 같고 이런 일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15절 보니까 그의 발은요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오, 이 주석 같다면은 이 굉장히 심판의 발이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의 음성은 어떠냐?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음성이 물소리 같아요. 물소리. 그래서 이런 것들이요 구약에서 거의 다 이렇게 인용해서 쓰는 겁니다. 인용. 그래서 맑은 물소리 같다 이랬는데, 그 볼까요? 우리 그 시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의 말씀인데 원수들의 발판이 되기까지, 여기 보니까 발판인데 발판이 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풀무불에 단련한 주석 같다, 이 발판 같다 이 뜻이거든요. 풀무불에 단련한 주석 같다 이런 표현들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구약에서 많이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인용했습니다. 그래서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뭐가 있습니까? 인자 같은 이가 있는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습니다.
이 일곱 별은요, 천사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촛대 사이에 이분이 있는데 이 촛대는 교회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일곱 별이 있고 오른손 일곱 별 천사들이 딱 있고 그의 입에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요. 말씀의 검입니다. 그 얼굴에는 해가 같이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며, 어이구 요한이 깜짝 놀래가지고요. 막 너무너무 놀라서 환상을 보고 죽은 자 같이 돼. 그가 오른손으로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이런 거 보면 갑자기 안 두렵겠습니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 세상 끝날까지 나는 너와 함께 한다. 이런 이야기죠. 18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말은 계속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십자가에 죽었었노라. 예수님이죠. 이분이 볼지어다 내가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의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이 사망의 음부의 열쇠까지 가지고 있는 분이 이제 그분 앞에 그분이 촛대 사이를 거닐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 천사들을 다 붙잡고 천사들을 이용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이 요한이 막 급이 엎드려져서 벌벌벌벌 떤 거예요. 그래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지금 말씀을 하는 겁니다. 19절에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기록해서 일곱 교회에 지금 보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한이 엎드려가지고 정신없으니까 주님이 그럽니다. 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가지고 이거 너 본 것 이거 다 기록을 해라. 기록해서 다음에 이 오복음 TV 하는 사람도 다 듣게 만들어라. 그러면서 다 기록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20절에 보니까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 이 본 것이 뭐냐? 여러분 본 것 보세요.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의 비밀. 하나님이 일곱 별 천사들을 다 붙잡고 있다. 별은 천사입니다. 천사를 두고 하는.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금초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죠? 일곱 교회의 사자라 말은 천사를 가리켜요. 천사. 또 주의 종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일곱 별이 이제 천사와 주의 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천사를 두고 하는 이야기. 또 일곱 촛대는 뭐예요? 일곱 교회다. 이 교회와 교회를 지키는 천사들, 또 주의 종들을 두고 이제 딱 손에 붙잡고 그 일곱 교회 사이로 인자 같은 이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다 적어갖고 이제 하나님 무슨 뜻이냐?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을 딱 붙잡고 교회 사이에 영원히 핍박이 있고 환난이 있고 역경이 있어 지키고 계신다. 그 이야기가 이제 2장부터 쫙 펼쳐집니다. 자, 1장은 이제 이 계시를 본 것을 너 그대로 적어라. 다 적어가지고 이거 알려줘라. 그 이야기가 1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장의 주제는요, 예수입니다. 예수. 왜 예수냐? 1장 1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것 때문에 1장은 예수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감사합니다.